좋아하는 큰일 없나? 어? 큰일 하나도 없네. 어? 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태공입니다. 자, 정말 오랜만에 한 10개월, 10달 만에 제가 이렇게 다시 영상 작업을 하게 되었어요. 그동안에 저희 광명낚시도 많이 바빴고 여러 가지 행사 준비며 이제 제가 도저히 촬영을 하면서 편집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되다 보니까 이제 다시 본격적으로 정태공TV 방송 스타트 하니까요. 자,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 자, 오늘은 저희 가게 손님들과 이렇게 넓은 여라는 포인트에 들어와서 어종 불문하고 최대어 가장 사이즈 좋은 어종 하나를 잡은 사람이 이기는 걸로 해서, 자, 꼴등은 오늘 저녁 내기입니다. 저희 일행들 그리고 감독님 해서 이렇게 오늘 저녁 내기 이 타이틀을 걸고 이렇게 여기 지귀도 넓은 여에서 한번 파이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이팅! 자, 지금 아무래도 썰물 시간대고 물때가 한 4물 정도 되는데, 넓은 여의 전형적인 썰물 방향으로 물이 밑으로 지금 강하게 내려가고 있습니다. 원줄 한 100m는 그냥 기본으로 흘러가 버리고요. 흘리면서 지금 낚시를 하고 있는데, 물이 갈 때 원래 벵에돔 입질이 시원하게 잘 들어와 줘야 되는데 물이 너무 진짜 컨트롤 할 수 없을 정도로 빠릅니다. 와, 물 진짜 너무 빠른데? 야, 기준치 되겠다. 25, 25. 찌가 안 올라오네. 자, 금방 받은 입질에 사이즈는 한 기준치 정도 되는 벵에돔이 물어줬는데 바로 발 앞에 와가지고 여에 박아버리네요. <laughs> 안돼, 안돼. 찌빠이빠이. <laughs> 야, 점점 작아져.
1등 가져와야 되는데 우리 나와. 야, 1등, 1등.
이놈의 낚시는 물이 가도 문제, 안 가도 문제. <laughs> 야, 감독님 오늘 저녁에는 횟집 못 가겠는데요. 왔어! <laughs> 아, 고기를 잡는 거야, 사람을 잡는 거야. 후. 너울 한 방 맞고 올라온 기준치 벵에돔입니다. 자, 이거 27. 자, 벵에돔 사이즈들이 이렇게 한 기준치 25, 26 정도 되는데요. 자, 이런 벵에돔들이 지금은 발포치 채비를 해서 띄울 낚시로 하면은 시원하게 발포치까지는 가져가 주네요. 자, 이런 벵에돔 오늘 마리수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자, 한번 많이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등 한 사람이 메뉴 고르는 겁니까? 꼴등이 사고 1등이 메뉴 고르고. 으쌰. 투제로 채비로 바꿔서, 어이구, 다시 투제로 채비로 바꿔서, 어여여여 채비로 바꿔서, 어여여. 내 비장의 무게 쓰게 만드네. 투제로 채비로 바꿔서, 자, 바닥층을 노리니까 아무래도 이제 오후 해창 때가 되다 보니 긴꼬리벵에돔 30cm가 조금 넘는 사이즈가 시원하게 가져와 줬습니다. 자, 역시 지귀도 4시 이후에 정확한 입질 들어오네요. 긴꼬리벵에돔 30cm 마리수에 다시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제발 터져!
아, 터졌다, 씨.
<laughs>
아! 야, 이거 잡으면 이기는 건데.
사람 멘탈 나가게 해야 돼요, 원래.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죄송해요. 아싸, 오늘 저녁은 공짜밥. 오늘 저녁은 공짜밥. <laughs> 자, 지금까지 지귀도 넓은 여에서 정말 재밌게 낚시를 했습니다. 오늘 30cm급 벵에돔들도 마리수로 많이 나와줘서 정말 손맛 좋았던 낚시를 했고요. 자, 오늘 저녁 내기 일단 31cm를 잡아서 현재까지는 순위 2위로 자, 안정권에 들어와 있고, 저희 아까 새끼어에 나가서 낚시하던 형님께서는 자, 34cm, 그리고 바로 옆에 지금 저 형님께서 아직까지 30cm를 넘기지 못해서 28cm로 자, 현재 꼴등입니다. 자, 오늘 저녁 저 형님이 살 것 같은데, 자, 이제 노을도 조금씩 올라오려고 하고 만조 수위가 높아지다 보니까 저희가 낚시했던 발판이 많이 잠기네요. 일단 철수배 전화해서 철수배를 부르고 영상은 지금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독님, 오늘 맛있게 먹자고요. 이겼으니까. 오늘 꼴등이 사는 거니까.